안녕하세요. 예쁜남자 Prettyman입니다. 오늘의 메뉴가 굽네 치킨에서 볼케이노 치킨이란 포타나 소스를 준비했습니다. 마실 거는 콜라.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스밀라흐마니라힘. 와, 조금 매워요. 불닭볶음면 정도.
대박 맛있다. 맵다.
알함두릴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볼케이노 치킨이 매운데 볼타나? 이 소스랑 먹으니까 좀 낫어요. 볼케이노 치킨이 불닭 정도 매워요. 네, 항상 행복하세요. 안녕.